보이시나요? 낙지? 오, 여러분, 제가 봉남이가 맞아요. 자, 여러분, 낙지! 오케이! 이야, 낙지를 잡았습니다, 여러분. 와. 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자, 안녕하세요. 해루남입니다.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제가 오늘 영흥도에 왔습니다. 오늘 어떤 어복이 있는지 여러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출발합니다. 출발! 자, 여러분, 제가 영흥도에 진입했습니다. 자, 오늘 조과가 어떨지 저도 정말 기대가 됩니다. 아, 그리고 제가 오늘 안전해라는 어플을 찾았는데 그게 우리 해루질하는 사람들한테 정말 좋은 사이트라는 걸 알아냈어요. 바다를 들어갈 때 그 어플을 깔아놓고 실행해 놓고 들어가면 바로 내 위치를 확인할 수 있는 서비스가 되어 있어요. 해루질 가는 것 자체가 불안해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집에 계시면서. 그래서 이 어플은 꼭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내 위치가 바다를 가고 있는지 육지를 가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해루질을 하면서 위험지역에 있는 곳 있잖아요, 갯골들. 그런 게 가면 바로 경고음이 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저희한테는 되게 좋은 어플이에요. 제일 마지막으로 내가 위급한 상황이 생겼을 때 내가 신고만 하면 바로 내 위치를 찾아서 달려옵니다, 경찰이. 자, 많이 많이 까시고 안전한 해루질, 언제나 늘 강조하는 안전한 해루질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해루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 진짜 바다에 나올 때마다 좋습니다, 여러분. 바다가 좋습니다. 그리고 바다 나올 때마다 구독자님들을 계속 보게 돼서 아주 부끄럽습니다. 영광이고요. 저를 아시면 반갑게 인사해 주시면 저도 반갑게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소라, 낙지, 아, 꼭 잡아가고 싶습니다. 아유, 훤히 보이네요. 아주 훤히 보여. 아유, 여기는 굴껍데기가 엄청 많네요. 자, 돌 한번 넘겨보고 여기에 온 이상 그냥 못 가죠. 오늘 물때가 136이기 때문에 어떻게 빠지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여기 지형을. 아, 내가 지금 목이 쉬어가지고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약간 목이 좀 쉬었어요. 소리를 너무 많이 질러서 목이 좀 쉬었습니다. 오늘은 포인트가 나오면 그곳에서 열심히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분명 포인트에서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쉘부르 앞에서 못 잡으면 바보죠. 박하지를 처음 보죠, 여기서.
박하지 작은 거. 박하지 작아서 놔주겠습니다. 너는 오늘 복이 좋은 거야. 복이 있는 거야, 네가. 엉아가 박하지를 많이 잡았거든. 여기가 되게 생각보다 광활하네요, 여러분. 포인트만 잘 잡으면 아주 대박 치겠습니다, 오늘. 사장님, 죄송한데 소라가 몇 시쯤에 올라오나요, 여기?
간조 30분쯤이야.
아, 간조 30분쯤이에요?
예, 간조 30분쯤 봐야 되는데, 예, 지금 좀 일러요.
너무 빨리 올라왔나요? 네,
저기까지 들어갈래야, 저 뚝방까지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들어가지를 못하니까.
네네. 오늘 물때가 130인데 저기까지, 꽃지까지, 아니, 저기, 거기까지 가지나요?
예, 섬까지는 못 들어가도 섬까지도 뭐 가시는 분들 있어요, 무리하게.
네네. 네네네네네.
근데 거기까지는 안 가도 여기 지금 뚝방까지는 갈 수 있거든요.
예. 뚝방 여기, 여기, 여기.
예, 150 이하, 170 이하까지는 진입이 가능해요.
아, 예, 예. 아, 예, 예.
저도 지금 기다리고 있어서,
아, 그래서 여기만 지금 보고 계신 거군요.
예, 지금 이제 돌뒤집기로 해서 여기는 방법이 그거밖에 없어요.
아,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 아주 좋은 정보를 들었으니까 저쪽으로 한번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박하지가 진짜 많아요. 근데 박하지가 크진 않는데 왜 나는 소라가 하나도 안 보이지? 나만 안 보이는 건가? 박하지는 정말 많아요, 여러분. 와, 박하지는 뭐 새끼들이 뭐 이렇게 숨느라고 바빠요, 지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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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요, 봐요. 자, 그러면 저분을 따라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길이 장난이 아닙니다, 여러분. 와, 여기도 어찌됐든 저길 넘어가야 되네요. 와, 여기 뚝방까지 왔습니다. 자, 진입을 했으니 소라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비가 와요, 여러분. 비 와요, 비 와요. 아주 상당히 많이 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해루질 하면서 가장 많은 비를 맞고 있습니다. 소라가 하나도 없어? 아유, 저는 입으로 잡는 해루질러입니다. 아, 여러분, 소라 첫 발견. 와, 내 성격상 여기 안 맞아. 나는 막 걸어 다녀야 되는데. 외포란 박하지가 어이구, 어이구, 왜 이렇게 깊어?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그렇지. 내가 그럴 줄 알았다, 너. 어디 갔냐? 여러분, 제가 복남이가 맞아요. 자, 여러분, 낙지! 오케이. 낙지 잡았다! 여봐, 내가 그럴 줄 알았어. 낙지가 나올 줄 알았어. 오케이, 여러분. 아, 역시. 야, 제가 이렇게 어복 있는 남자입니다, 여러분. 낙지. 와.
내 이럴 줄 알았어. 아, 소라가 이렇게 있다는 거구나. 아, 여러분, 소라가, 아, 이제서야 발견하기 시작하네, 소라를. 아, 야, 이제서야 소라가 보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물을 왜 탁하게 하지 말라고 하는지를 이제 알았습니다, 여러분. 아, 여러분 보이시죠? 낙지 새끼. 아, 낙지 새끼 또 잡았습니다. 아, 이건 놔줘야 되겠죠? 자, 놔주겠습니다. 너희들은 잘하고 와. 아우, 막 붙어서 안 떨어집니다. 잘 가. 이게 소란가? 돌 보고 소라란다. 돌 보고 소라야. 하, 여러분, 낙지 새끼. 아, 여러분 한번 구경하게. 자, 낙지 새끼. 에이, 좋습니다. 낙지 새끼를 구경했어요. 이제 낙지를 한 마리 더 잡아보겠습니다. 보이시나요, 낙지? 오, 야, 진짜 죽인다. 와, 여러분 보세요. 낙지, 낙지. 하, 최상 아닙니까, 여러분? 오, 야, 낙지를 잡았습니다, 여러분. 와, 이야, 와, 때깔 봐. 엄청 좋아. 와, 유후. 자, 비가 추적추적 내립니다, 여러분. 포인트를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서 잘 못 찾고는 있지만 어찌됐든 저는 낙지를 잡은 사람입니다. 아, 이렇게 올라온다는 거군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작다. 아, 이걸 가져가도 민망하고 안 가져가자니 웃긴 거고. 와, 이걸 뭐 어떻게 해야 돼, 여러분. 아, 여기 새끼 낙지들 엄청 많아요, 여러분. 자, 새끼 낙지 한번 구경하자. 자, 잘 가. 자, 시청자께 빠이빠이. 야, 요렇게 땅에서 나오네요. 요거는 그래도 좀 먹을만 하네요. 자, 여기가 좀 보이는 것 같으니까 천천히 이 포인트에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요런 식으로 돌 밑에서, 여기 땅 밑에서 나옵니다, 여러분. 이렇게 요만한 거. 사이즈가 대부분 다 요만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만해요, 이만해요, 이만해요. 이건 가져가서 먹기가, 아, 놔주겠습니다. 지금 사이즈가 다 이만해요, 이만. 이거 어떻게 가져가냐고. 와, 큰일 났다, 이거. 놓고 가겠습니다. 지금 다 이만해, 이만해, 이만해. 이거 어떻게 가져가냐. 이게 무슨, 이게 소라냐고, 이게. 아, 영흥도 소라에 삐졌어. 삐짐? 진짜야, 삐짐? 너무 작어. 제가 지금 작은 것만 보고 있는 거죠, 여러분? 제가 지금 잘못 보고 있는 거죠? 이렇게 작은 게 아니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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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 이건 너무 작네요. 지금 이런 소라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소라 너무 작은데? 간만에, 와, 그래. 요 정도는 돼야 되는데 요것도 너무 작죠. 와, 나 이거 다 놓고 다녔는데. 이거. 아이고, 요게 하나 나왔네요. 아이, 간만에. 간만에 여기는 이게 사이즈가 좋다고 하는 거군요. 여러분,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흙 색깔이 약간 틀려요. 그럼 여기 있죠.
아, 와, 대박. 최고 짱이다. 와, 그게 보이신단 말이에요?
틀린 데는 잘 한 번씩 흙 이렇게 한번 뒤져보세요.
흙 색깔이 틀리다고요?
예, 진흙이 올라오면서 진흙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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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많이 올라온 거는 보인다, 오니. 자, 여기 소라. 어우, 좋네요. 아, 자, 이렇게 뒤집어서 아버님이 하는 것처럼 뒤집어서 물이 흘러간 다음에 보고, 없네. 자, 다시 이렇게 뒤집어서, 아, 요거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여러분, 정말 즐거운 해루질이었습니다. 자, 다음에 다시 만통 잡는 그날까지 열심히 노력하는 봉남이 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